이 소금 염도를 2.6을 6 정도를 맞추려면은 물 5리터에 소금 160g을 넣으세요.
네.
네.
아, 그럼 딱 염도 딱 나옵니까?
아.
그렇죠.
오.
예.
염수는 완벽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제 방금 그 염수로 절인 게 40분 절였어요.
네. 40분.
보기만 해도 아주 잘 절여졌죠?
아, 지금 염수를 40분 절인 상태예요.
예. 그 염수로 해가지고 이쁘죠.
아, 야, 예쁘네, 색깔도.
이렇게 차분해야 되거든요, 파김치는.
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파김치를 절여볼게요.
네.
요 양념에는 이제 생강, 거기다 이제
그거 뭐예요?
무슨 풀죽이에요?
조죽.
조주?
예?
예, 조죽.
조주?
아, 조를 가지고 죽을 끓인 거예요?
네. 이 좁쌀을 파김치에 넣는 거는 이제 이 파의 알싸한 맛을 부드럽게 해주고 이 조가 탄산감이 좋아요.
찹쌀죽도 아니고? 네. 아, 조가. 네.
김치가 이제 익으면서 아주 톡 쏘는 왜 탄산감이 생기잖아요.
약간 청량감이 생기는군요.
예.
아니, 잠깐만, 이 파김치에만 조를 넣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지금 이게 참송이 버섯 육수 끓여놓은
그것은 뭐예요? 아.
아, 그게 육수구나.
거예요.
맞네.
예. 예.
육수에서 넣은 거 맞다. 물을 대신.
예.
색깔이 생각보다 진하네요.
예. 그리고 비법 젓갈.
뽁뽁이죠. 양은 지금,
양은 이제 약 파김치 한 4kg 할 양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물래요.
이렇게 해야 파김치가 연하면서 또 맛있어요. 이제 여기에 이제 황태,
아, 황태가 여기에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이제 황태에다 밑양념을 넣어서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원래 김치에 건어물이 종종 들어가나요? 아니면은
먹으면서 입에 씹히는 식감도 좋고 또 황태가 구수한 맛이 나잖아요.
그죠?
그래요?
이 파의 알싸한 맛도 좀 죽여주고 또 부드러워지면서 깊은 맛이 나고
네.
아.
간혹 이 황태가 씹히는 맛이 더 개미가 있잖아요.
네.
벌써 입맛 따시는 거 봐.
아,
아, 예.
저는 침 자주 흘립니다.
오, 궁금하다.
그래서 거기다 이제 파를 아까 절인 것만 넣으면 됩니까?
네.
이야, 저 양념에는 뭘 갖다 넣어도 맛있겠다.
와, 비주얼이.
아니, 이 양념은 내 손가락 넣어갖고 빨아도 맛있겠어요.
이야.
와, 그냥 바로 먹어도 진짜 끝장난다, 나겠다.
예.
어?
이제 이 황태김치를 이렇게 담아놨으면은
이야, 저거 진짜 훔쳐가고 싶다, 저거 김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양념 봐라. 야, 야.
근데 우리 레오 씨는
네, 이렇게 파김치를 담았잖아요.
네.
담으만 놓으면 뭐예요? 맛있게 드셔야죠.
네.
이 파김치는 실온에서 익히다가 기포가 생기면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
아, 저는 진짜 그날 만든 파김치가 제일 맛있어요. 이거 지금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난.
그럼 뜨거운 밥에 그냥 얹어가지고 먹어도
예, 제일 맛있어요.
와, 그럼
되고.
저는.